안녕하세요. 지박엔팀 픽스터 리키입니다. 오늘은 리키 분석법 5탄 야구 분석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 분석할 스포츠 종목은 야구입니다. 야구는 확률 게임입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하죠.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총인원 22,000명, 국가대표 스포츠 분석, 실시간 파워볼 진행, 정보 공유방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우선 야구를 분석하기에 앞서 지난 경기 데이터를 분석해야 되는데, 지난 경기 선수들의 구위 회전수, 베스트윙, 팀 전력 등 체크한 뒤 최근 경기들의 기록을 살펴보며 경기 흐름을 파악합니다. 대부분 스포츠는 흐름을 많이 타는데 야구 또한 흐름을 타는 종목입니다. 잘하는 팀이라도 분석 없이는 베팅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경기 데이터 분석이 끝났다면 야구팀들의 기세와 상성을 살펴봅니다. 양팀 투수의 기록을 살펴보면 어떤 팀에게 실점을 많이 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야구는 1위 팀이 연패하고 하위 팀이 연승함으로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야구에서는 역배도 많이 나오는 편이므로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닌 쉽고 편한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역배당 분석은 투수의 방어율이 큰 영향을 끼칩니다. 야구 시즌이 시작되면 많은 양의 통계 데이터베이스를 볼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야구 분석을 정리해보면 최근 경기 선발 투수, 부상자 확인입니다. 마지막으로 불펜 통계와 평균 자책 실점수 등을 파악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지박엔팀 픽스터 리키 분석법 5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